브롤러들이 액자에 있다면 어떨까요? 오호호호, 예술, 예술의 전당. 와, <laughs> 포코 뭐야? 어? 비야? 와, <laughs> 어, 발리 대박이고. 와, 엘프리모 천지창조. <laughs> 어, 팸 모나리자야? 어떻게 된 거지? 팸 엄마야? 비비도 있고요. 발리 누구야? 발리 아빠야? 와, 파이퍼. 오, 자, 마지막에 과연? 아, 애쉬까지. <laughs> 자, 거꾸로 한번 볼게요. 청소하다가 에이, 청소 안 해. <laughs> 자, 파이퍼. 어, 귀여워. 다시 걸어야지. <laughs> 바이런 보고요. 비비. 어, 이거 작품 아시는 분 댓글 달아주세요. 팸의 모나리자, 천지창조. 어, 팔리야. <laughs> 술로 왜 얼굴을 가리고 있어. 아, 비비. 아, 저것도. 아, 비. 비 어디서 봤는데? 어, 저 이렇게 끝났습니다. 야! 구월 일일부터 슈퍼 아레나라고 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회원가입하고 슈퍼셀 아이디 연동을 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보시면 할 수가 있습니다. 약관 동의, 슈퍼셀 아이디, 개인정보, 본인 인증까지. 그래서 이게 좋은 게 뭐냐? 브롤패스랑 스킨들을 무료로 살 수 있대요. 슈퍼셀 아이디는 가지고 계신 기기 내 슈퍼셀 게임과 연동된 계정 정보를 확인하거나 슈퍼셀 고객센터를 통해 문의해라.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회원가입을 하면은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볼트 교환소가 있거든요. 스페셜 박스랑 볼트 교환소 있습니다. 브롤패스 시즌팔을 오백구십오 볼트만 있으면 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른 거는 뭐 다 팔렸는데 바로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브롤패스 있고 이건 뭐야? 와, 일렉트로 드래곤 거치대? 오, 멋있다. 귀여워. 와, 클래시 로얄 로얄 패스 시즌 이십칠도 있고요. 베이비 드래곤 피규어. 야, 이거 다 공짜라고? 볼트만 있으면. 야, 골드 패스도 있습니다. 클래시 오브 클랜이죠? 뭐야, 브롤패스 그 사이에 다 팔렸다. 자, 그리고 마지막은 신규 스킨, 랜덤 스킨 한 종입니다. 교환볼트 사백오십. 신규 스킨이 시즌팔 중에서 하나를 무조건 준대요. 와, 이러면 진짜 혜자 아니야? 만약에 팸거 당첨되면 삼백 보석을 아직 출시 안 한 스킨들은 출시 당일날 우편함을 통해. 제일 중요한 볼트를 어떻게 얻냐? 볼트는 무엇이고 어떻게 얻나요? 볼트는 볼트 교환소에서 상품 교환이 가능하다. 볼트는 슈퍼아레나 내의 다양한 활동, 회원가입, 게임 연동, 토너먼트, 이벤트 등을 통해 제공된다. 이거 이제 오픈했죠? 위에 이벤트 보시면 첫 번째 뭐 레어닉을 잡아라 오백 볼트 주고, 게임 연동해도 주고, 얼리 버드 가입을 해도 주는데 승부 예측이 진짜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기는 팀 적중하면 일 팀당 십 볼트를 준다고 하네요. 이런 식으로 볼트를 모아서 브롤패스 공짜로 살 수 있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다양한 고수분들이 지금 참여하고 계시고 기간도 있어요. 구월 삼일부터 구월 오일까지, 시즌투 십육 강 데이투 구월 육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 여기도 십 볼트 줍니다. 경험치도 있는데 모아놓으면은 뭐 언젠가 또 쓰지 않을까요? 볼트 얻는 법 중에 제가 못 찾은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볼트 교환소에서 스페셜 박스 말고 그냥 교환소 오면은 게임 아이템 말고 난 진짜로 뭐 과자 같은 거 사고 싶다 이런 식으로 살 수가 있습니다. 아, 치킨도 있어? 와우, 피자까지. 몰랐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 이번에 브로기가 데미지가 무지하게 많이. 에? 야, 뭐야 이거 어떻게. <laughs> 아, 아이고 살려줘 얘들아. 아, <laughs> 안돼, 도망갈래. 어, 살았다 살았다. 와, 데미지 진짜 세고 오면 다 죽는다. 오케이. 야야야야, 폭탄 날리기. 어, 도망가자 도망가자. 야, 다이노 일로 올 것 같은데? 못 온다. 어, 어, 뭐다 뭐다 뭐다. 야, 근데 이쪽으로 가면, 에? 뭐야? 자, 회복이랑 그리고 뭐 있지? 안에 못 들어가나? 어차피 점프로 들어가면 되긴 되는데. 야, 그리고 나머지 애들은 어디에 있는 거야? 어? 회복 입구. 나 들어가고 싶어. 이거 입구 없는 거야? 안 돼. 와, 에드거다. 야야, 나 브록이 데미지 무지 세거든. 야, 쟤는 궁 있어서. 야야, 다이노 들어갔네. 어떡하냐? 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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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라고. 나 브록이야. 이번에 세다니까. 야, 그러면 이거 부신 다음에 좋았어. 간다. 야, 다이노야, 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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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허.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안 돼. <laughs> 야, 이러면 나는 못 가는데? 하하, 빨리 써, 빨리 써. 어, 아, 빗나갔지롱. 간다! 내가 올 줄 몰라지. 야, 여기서 숨겨진 거 찾아야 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있을 것 같은데, 안에 들어가는 거, 안에 들어가는 거, 여러분들 어딨나요? 아! <laughs> 아, 진짜. 회전 없이 showdown에서 팀 구성. 어? 프로포즈 맵이야? 뚜루뚜 뚜 뚜루뚜 스프라우트야, 나 사실 너 좋아해. <laughs> 좋아한다고. 오, 고마워, 동의해줬구나. 예. 어, 다이노 뭐야? 에이, 커플 반대. 다 내 거야. <laughs> 잘 가시게. 아, 다 뺏겼어. 뭐야 이게. 화낼 수는 있지만 포기할 수 없어. 아, 우리 팀 그만 죽었으면 좋겠는데 안되겠다. 역전 간다. 어, 들킨 건가? 안돼. 역전 간다. 하나, 둘, 한 번 더. 으아, 까지 맞았고 태풍을 질러서 레오나 너까지. 오, 이거지. 이거거든. 야, 이걸 역전해? 자, 제목이 없는데 지어주세요. 뭐야 이거? 어? 아, 저기 귀 있네. <laughs> 아, 이거 몰랐네. 여러분들 이거 귀 맞죠? 아시는 분들 댓글 고고. 그래서 이런 일이. 얘들아, 우리 평화로운 브롤스타즈를 만들어 가자꾸나. 어, 망했다. 안돼. 그렇게 <laughs> 세상은 멸망했다. <laughs> 악마의 여왕 팸 목소리 변화?
You got scrapped.
어?
Come to mama.
어? 이거지?
Not tough enough.
야, 가라.
Wham bam, here comes Pam. Come to mama.
야, 이걸로 바꿔야지.
Come on, we can do this.
그래야지 삼백 보석이잖아.
Time to fix this mess.
와우.
My tools ain't for fools.
와, 지렸다. 인질로 잡힘. 저 좀 꺼내주세요. 나가기 버튼을 눌러도 나가지지가 않아요.
<laughs> 야, 여기서 강종하면 패배되는 거 아니야? 댄스 파티에 있지만 춤을 추는 방법을 모를 때. 자, 춤춰라. <laughs> 엘프리모 뭐해? 어? 춤이 뭐예요? <laughs> 옆에 로사랑 포코 난리를 치는데, 어? <laughs> 동상이야 뭐야. 내 최고의 제시 플레이. 오, 자 밑에 브록이 이번에 상향 무지 먹었는데 제시로 더블 샷을 한다고요? 어, 일부러 상자 쳐서 팍팍. 우와, 그렇지. 편안함을 느끼기에는 너무 가까웠다. 얘들아 달려라. 안된다. 남은 시간 육, 오, 사, 삼, 포코야 슛! 어, 왜 그래 왜 그래. 아! 아! <laughs> 팸이 화난 이유가 자기한테 패스하라 그 얘기인 것 같은데? <laughs> 나한테서 떨어져. 냄새나. 난 세상에서 냄새가 제일 싫어. 어, 야 콜트야 너 냄새나. 에드거 너 냄새나. 저리가. <laughs> 자식들. 어, 또네 또 또 또 냄새 난다구. 예. 어, 나도 냄새가 나는 거였구나. <laughs> 시각적 버그를 찾았다. 야 뭐야, 슛을 빠르게 할 수 있어. 풀컷 슛이 됐어요. 독수리 슛. 우와. 어, 뭐야, 내려오니까 없어지네. 응? 아, 이거 하는 법은 패스한 다음에 받으면 독수리 슛! <laughs> 어, 진짜 빨라. 불꽃까지 있었으면. 나쁜 업보가 갚을 때. 난 오직 인성질만 한다. <laughs> 오케이, 돌아라. 오호호. <laughs> 내가 인성질이야. 점프 패드 위에 서 있는 동안 아직 가제트를 사용하지 마. 에드거는 먹감이지. 올 테면 와보라고. 와봐 와봐 에드거 에드거 와봐 에드거 와봐. 형이 던져줄게. 던져. <laughs> 어, 안돼. 아, 미안해. 살려줘. <laughs> 여섯 개의 파워큐브를 가진 과신하고 유독한 셸리. 야야 원거리 원거리. 그래 그래. 멀리서 때려주면. 아 근데 큐브가 딸려가지고 원거리 하면 진다. 일단 후퇴. 응? 뭐야 이거. <laughs> 이건 선 넘었네. 야 글씨 덕후론 피해야 돼? 피해 피해 피해. 안돼. 어 망했다. 궁 맞아서요. 어떻게 어떻게 도망가지? 궁이 있어야 도망가지. 오 야야. <laughs> 어 안 죽어 안 죽어? 와우. 근데 이거 좀 <laughs> 글씨가 <laughs> 야 밑에 가면 안 된다. 어 야 셸리 온다 셸리 온다. 어떡해 어떡해. 야 이거는 못 이길 것 같은데? 너무 차이가 많이 나. 그리고 궁까지 있으면 에, 이거 오, 와 궁 차기 전에 마무리. 랜덤이 이렇게 똑똑한 줄은 몰랐어. 제가 스프라우트 초고수거든요. <laughs> 이러면 뭐더지롱 뭐더지롱. 응? 한 번, 어야, 두 번, 어야야, 세 번, 빨리 잡으라고. 아이고 못 잡았네. <laughs> 와 이렇게 이겨? 나는 그 남자에게 슬퍼한다. 그는 그때까지 매우 행복했어. 어? 큐브 뭐야 이거? 다 내 거야. 간다. 이야 너무 좋아요. <laughs> 야 이거 열 개가 넘어. 와, 아이고 이거 다 내 거 먹으면 난 무조건 일 등이지. 어 저 다이노 올라왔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넌 왜 안 오냐? 이거 다 내 거다. 우와 너무 좋다. 야 큐브가 와 벌써 일곱 개 여덟 개 열 개 넘었어. 열다섯 개? 야 근데 여기서 어떻게 나가지? 어떻게 나가지? 일단은 먹어선 좋은데 열아홉 개인데. 에? 아 점프로. 그래 그래. 에, 에, 야 빨리 나가야 돼. 독구름 독구름. 자 이거지. 어이?
야, 나, 아, <laughs> 어, 잠깐만, 잠깐만. 나 아직 한 번 기회 있다. 빠르게 패스하면 돼. 자, 제발. 어, <laughs> 안 돼! <laughs> 야, 망했다, 망했다. 마지막 기회. 간다! 제발! 아, 한 번 더 기회. 자, 이번에 성공해야지. <laughs> 야, 역대급 함정이었네. 아, 엠즈는 단서가 없어. 야, 이건 내가 막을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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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못 막아? 에? 야, 야, 왜 데미지 안 들어간다? 에? <laughs> 야, 이거 엠즈가 처음 하는 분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멀리서 때려야 되는 걸 몰라. <laughs> 어, 왜 안 죽어? 가까이서 때렸는데. 뭐야, 이거. <laughs> 어, 발리가 오히려 부시나요? 야, 스파이크 멘탈 깨진다. 아. <laughs>